네, 안녕하세요. 건강아이콘 이상대입니다. 자, 오늘 하게 될 운동은요, 하복부를 단련시키는 운동인데요. 일명 똥배라고 하죠. 우리 특히나 주부님들이 아랫배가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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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셔서 많이 고민하시는데요. 똥배를 집어넣는 운동을 한번 세 가지 한번 해볼게요. 자, 첫 번째. 자, 누워서 팔을 옆에 놓습니다. 다리 뻗고 살짝 구부리고, 자, 들었다가 내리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그 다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그 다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이렇게 세 가지 운동이 있는데 제가 세 가지 한번 해볼게요. 보고 따라 해보세요. 자, 준비. 자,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그 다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마지막 하나, 둘, 셋. 저는 이걸 제일 좋아하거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느낌이 제일 잘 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요, 이 세 가지 운동 중에서 느낌이 잘 오시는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운동은 다양하게 하는 게 중요해요. 자, 20개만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이렇게 세 가지 운동 중에서 자신에게 맞는 걸로 한 20개에서 또는 25개 정도, 적어도 한 15개 정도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세 가지의 운동을 연속으로 하셔도 돼요. 아니면 두 개만 하셔도 되고 하나만 하셔도 되고요. 일단 시작하는 게 중요하니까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건강아이콘 이상대의 비트 운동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